Large I일 때 음향 파워 레벨은 다음과 같다. 단위는 데시벨이 되겠다 라고 했고 I0은 기준 음향 출력을 나타내는 상수이다. 일단 다 필요 없고 그냥 상수래. 얘는 그냥 고정이에요. 이 문제에서 변수가 아니라 상수란 얘기고, 자, 음향 출력에 따라서 음향 파워 레벨이 바뀐다 라는 어떤 그런 관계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음향 출력 자리. 그럼 음향 출력이 지금 large I 자리가 되겠고 음향 파워 레벨 데시벨 large D 자리가 되겠고 그냥 집어넣어 볼게요. 여기까지가 하나네. 일반적으로 음향 출력이 10의 4제곱분의 1일 때 뭐 뉴턴 per 제곱미터는 보실 필요 없을 것 같고 음향 파워 레벨은 80데시벨이라고 한다. 제가 식으로 작성하면 82, 10 로그 얘는 그냥 상수라고 했고 I는 음향 출력이 10의 4제곱분의 1이다. 뭐 이런 관계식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향 출력이 972일 때 이번에는 음향 출력이 972니까 여기가 972란 얘기네요. I0는 똑같고요. 이때 음향 파워 레벨은 <laughs> A이다. 뭐 관계식은 이렇게 될 것 같아. 그지 않습니까? 이제 두 식을 적절히 연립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어떤 계산에서의 팁인데 지금 이게 I0를 구하라는 문제입니까? I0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에요. 그럼 최대한 소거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식을 각각 소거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두 가지 이상의 식이 나올 거야. 이 활용 문제에서 보통 두 개겠지. 90% 이상이. 두 개를 더할 거냐 뺄 거냐만 초이스 하시면 돼. 저는 당연히 뺄 거야. 왜 빼요? 라고 하면 <laughs> 그래야 이거 다 날아갈 거거든. 로그 i의 제로가. 그럼 빼면 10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죠. 그냥 i0는 그냥 없어집니다. 이게 로그 i0를 뺄셈이 돼 있고 얘도 로그 i0가 뺄셈이 돼 있는데 빼기 빼기니까 그냥 없어지겠죠. 그냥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. 맞아? 자, 이제 여기서 읽어내시면 될 것 같은데 뭘 읽어내니? 로그 971을 또 구해야겠네. 아우. 자, 얘는 마이너스 4죠. 얘는 마이너스 4고 972라는 숫자는 243에 얼마 곱한 거니? 4 곱한 건가? 아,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암산 좀 합시다. 얘가 3의 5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이니까 5로그 3 빼야 되고요. 2로그 2도 빼야 될 것 같아요. 주어졌겠지? 네, 주어졌네?
좀 편안하게 주어졌나? 자, 여기다 5 곱한 거. 자, 마이너스 2.4가 되겠고, 저기다 2 곱한 거 마이너스 0.6, 그럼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70. 자, small a는 150 나오겠네. 네, 보기에 있죠? 3번.